嗯
好吃。
Hello.
啊啊！
어, 고기부터 사야 되는데.
那你配合他，帮他
Yes.
，Yeah.
拍摄。
<laughs> 장 보는 거.
OK OK。
姐姐啊，在这儿帮忙 <laughs> 推车的。
这个应该是这个。
啊，Hello，很好。啊，可以可以，Hello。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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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你你你
아, half kilo, half kilo. Half kilo.
，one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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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一条就够了吗
One.
？Yeah，用了那么多吗？
도 사기로 했습니다.
Yes.
아, 요리 엄청 잘하는 건 아니라서 누군가 해준다는 게 조금 신기하긴 한데 어떤 거 사실지 모르겠네.
Big, big, yes.
이걸, 아, 얼마나 살려고? 그러면 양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이거? 또 어떤 거 또 사는데? <clears throat> 피망, egg. 둘 다 콜라 얘기다. 콜라. 콜라 사이즈 어떤 거지?
过 来，嗯、什 么？
일단 장을 받고 요리를 잘해야 되는데 잘할 수 있을지.
我也不太会讲啊。 买 点水果，然 后饭后停 一秒。
뭐 혼자 잘해 먹긴 하니까 삼겹살은 굽기만 하면 잘 맛있거든요. 엄청 많이 샀는데 뭐? 사십일 젤 정도 나왔네. 이해할 수 없는 고양이야 진짜.
Yes, yes. 这还不行，我拿我的过来。It's really okay, very good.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咯叽咯叽咯叽咯叽，好吧，我你辛苦。
<laughs> 이거지 이거지. 감자 깎고 있어. 역시 장비빨 장비빨. 역시 장비가 좋아요.
Yes, it's very good.
<laughs>
咱们现在来看一下这个韩国小姐，还我我跟他说只有一个中国，不可能有两个。做一个菜，我们要看一下他到底要为我们分享一一道怎么样的美食，兄弟们啊，咱们敬请期待。
酸辣酸辣土豆丝。
<laughs> 划一下，你试一下划一下看看。
我都已经关了。行，我先买吧。
我买的，我不知道买的。
OK OK。
把它架在这。这个刀是真的，这这个刀不知道用了多长时间了，这个刀，错都错不动。哎呀，我的个亲娘！ <laughs> Hello, stop. It's okay. It's yeah.
Change?
哎，他切肉。
准备开始做饭。
Is it steam or just usual?
耶，嗯，
瘦肉汤。Yes, yes, yes, no problem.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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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w much here?
It's okay.
It's okay?
It's okay. 已经够了，再等一点点。
Yes,
嗯，It's okay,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晚上我们做一个炖排骨，不对，不对，不对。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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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s, it's
너무 얇게 안 썰어도 돼. 어, 어, yes, 예, 예.
哦哦，OK，耶，
두툼하게 썰어도 돼. 어, 껍데기, 껍데기. 와, 씨. 어, 꿔바로우 반죽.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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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Okay, okay.
엄청 잘 썰어놨어. 꿔바로우 할 거 이제.
没有需要，我需要点
제가 만든 거 이제. 감자, 양파, 삼겹살, 그리고 이 껍데기 하나씩 먹을 수 있어요, 다.
等一下可以，等一下他 这个菜估计要 放 到里面了。
와우.
Yes,
오, 이거 마, 마라?
yes, 啊，
不用不用，
开整了啊。
아, 얘기. 투돌, 투돌.
土豆，yes，土豆，
와우, 투돌.
哦，可以。
오케이, 오케이.
我直接烧水了，我想换一种，开始追寻我的梦想，然后到这儿呢。
와우.
Yes, yes, car, car, car，滑的那种啊。这个生姜，生姜放里面。等一下，我还有那个调料。This I don't know.
제가 만든 거? 콩이랑
应该可以了。
我已经打开了，它不是特别暗。
어.
嗯，Good, no good.
음, like I like it. Good, good, good.
Like it, like it，这是好的意思。
음, 맛있다.
把你手机拍了。
到家了，你说爸妈呀，我回家了，吃上大米饭了。 <laughs>
是啊。
好了，兄弟们，我要开干了，兄弟们哈！
Just.
啊，OK OK OK，尝一下。Is
음, 음, Good, good, good.
good, no good, good. 这 是这是大美女做的。
맛있다, 맛있다.
我还没尝呢。
兄弟们，烤肉真的好吃啊！这烤肉不腻啊，一点都不腻。这是他烤的土豆。兄弟们，视频就到这了，very good，very good，握个手来，very good，拜拜。
OK。
Yes。啊。
嗯，真的很好喝，真的，推荐推荐推荐这个哥做的汤，真的好吃，推 荐 推荐推荐大推荐大家遇见的哥一定要跟他做一次吃这个汤。
第二个，Thank you，Thank you。啊啊，我好久没吃了。我可能到了中东，我可能会跟他们，呃，经常会去他们那样的视频吧。
嗯，正能量。
반말을 한번 먹어볼게요.
可以了，啊。
算了吧。好吃，吃的饱饱的。
来分一分分一下，
嗯。
好吃。你别紧，就一下，就一下再吃。来，No problem。
아, 왜, 왜, 왜?
来，这份给你。
나 너무 배부른데, 나 지금?
要慢慢吃，
谢谢你，谢谢你。
男的男的喜欢吃啊，我看。
<laughs> 我感觉他不行，有点吃不下了。耶。嗯。
眼睛有的尖。
지금 다 배불러가지고 벌칙 게임 하는 것 같아.
那你你看着我干啥？
好饱。呃。
아, 너무 웃겼지? 배불러서 누웠어. 아, 배불러. 아, 너무 배부릅니다, 진짜. 고독하게 먹고 있...
你尽量写的话，你尽量写中国的语言，中国心理。
양이 만들기예요. 같이 산책 나왔거든요, 배불러가지고.
啊，他他给我
Do you wanna go up high?
아, <laughs> 예.
Are you the YouTuber?
去试一下嘛。
反正免费的。
对呀，No problem. It's let's go,
아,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You can try.
let's go, let's go, let's go.
아, let's go. 처음 간대요. <laughs>
是。
啊，他会他会以那种方式，就是我朋友也不说炫富吧。
去到那里，只要是个中国人去到那里，他都会认为你是有钱人。太阳不圆，不然可以手捧月球哈。
车，这个车，它就是公交车，它不靠站，它一直往前。
와.
好漂亮。
Hello. 아, 저 버튼을 눌러야 되네. 이거 신기하네. <laughs> 재밌, 재밌는데? 아! <laughs> 개그맨이 많이 올라가는데? 와, nice, nice, 브라보.
Very good, very good.
오! 한 번 더. <laughs> 에이!
والله Where Korea?
Korea, yes, Korea.
아, son, son.
어, 손, 흥미 손. You know 흥미 손? <laughs> 어, 손, soccer player. 아, 흥미 손. Yes. 노을 실제 봐도 진짜 이쁘네.
哎，就这样，就这样。
나왔다.
Nice, nice.
Nice.
Wow. All of you guys living in the same hostel.
Uh, yeah. <laughs> Uh, this one remember.
<laughs> 어, my YouTube.
Uh, YouTube channel.
Yeah.
Hello YouTube.
Hello.
How are you? <laughs>
<laughs>
Uh, I, I am my channel Madeacetin YouTube channel.
어,
You are follow me. Thank you.
어, <laughs> 오케이. 멋있는 친구였어. 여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춤추시고 계신 거였어. 음. 아, 오늘 되게 깨끗한가 우리? Hello. <laughs> 조지아 이주살이는 얼마나 왔을지 궁금하시다면 다음 편을 함께 해주세요.